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좋아요. 좋은 기회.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시작됩니다. 아, 오늘 정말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저희 중계진도 상당히 흥분되어 있는 경기죠.
움직이는 알비올. 공 잡는 모드리치. 아, 페널티킥입니다. 자, 이 페널티킥이라면 리드할 수 있는 서로의 기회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글쎄요. 수비하는 입장에서 지금 저렇게 차오를 쳤었어야 되는 아쉬움이 있네요.
네.
네, 균형의 수가 또 깨지는 페널티킥 허용입니다.
아, 이겨냈어요. 역시 멘탈이 대단한 키커예요.
그렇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곳을 정확히 꽂아넣었어요.
깔끔하게 페널티킥을 해결합니다.
네, 완전히 뚫렸네요. 야, 빈 공간으로 들어가더니 결국 본인이 마무리를 해버리네요. 대단한 득점입니다.
피레스 움직입니다. 로베르 피레스 측면 플레이메이커의 정석이죠.
그렇습니다. 아주 볼을 우아하고 예쁘게 잘 차면서 득점과 어시스트에 기여합니다.
Like you, be strong to hold the powers of the sun,
연결할 만한 곳을 찾고 있는 피레스. 발랑탕 장드레. 리베리입니다. 자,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자, 크로스가 칸토나 쪽을 향합니다.
to dream, believe in strength.
호날두입니다.
Now I'm the only one,
공격 기회를 다시 한번 가져옵니다.
only one.
잘 끝내었어요.
아, 좋았습니다. 위치 선정도 좋고 또 예측 능력도 상당히 좋았어요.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I was an ordinary boy
태클 판단 좋았습니다.
until I broke the rules, my life destroyed,
골키퍼는 보고 때린 것 같아요. 골키퍼를 겨냥한 슈팅이었습니다.
life destroyed. Until I walk awake, scream my mind, I shout, the ground shakes.
사디오 코네.
How much can I take? My mind will break.
상태인데요.
Will it break?
언제나 기회를 엿보는 베일. 자, 벤제마.
Can I take?
쥘 쿤데.
Can I be your superhero?
리베리.
Superhero.
열렸습니다. 결정적인 위기를 탈출합니다. 공 소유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정말 멋진 수비가 나왔습니다.
가레스 베일 빠르게 움직입니다. 자, 카제미루.
Can I be your superhero?
사하, 카르바할 어떤 선택을 할까요? 문 앞으로 올립니다.
Superhero.
네, 키퍼가 공을 아주 쉽게 잡아냈죠.
Superhero.
호날두인데요. 모드리치가 공배급을 담당합니다. 줄만한 곳을 찾는 벤제마.
Fly away.
자, 카제미루. 세계 최고의 수비형 미드필더죠.
It's the first time of
카제미루입니다.
네, 정말 센터백들을 든든하게 보좌하는 수비형 미드필더죠.
today.
저 인터셉트로 압박을 벗어날 수 있겠는데요.
To dream, believe. You are the strength, you're all I need.
자, 기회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Need, need.
자, 좋은 찬스예요.
Oh, gonna give it a shot.
토니 크로스.
Only one of me to shield you all from the enemy.
모드리치인데요.
You're a superhero. You're a superhero.
아, 패스 좋네요. 네, 흐름을 살려가야겠습니다. 오른쪽으로 패스해야죠. 호날두인데요.
Can I be your superhero?
수비 뚫어냅니다. 슈팅 시도 들어갔어요. 로켓 런처 호베르투 카를루스. 수비수가 득점합니다. 스트라이커의 돌파군요.
네, 이 선수까지 득점을 해주면 정말 팀 분위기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이 대 영입니다. 진영을 사수해내는 멋진 태클을 보여줍니다. 자, 카제미루의 선택 어느 쪽일까요? 공 잡는 크로스. 다시 한번 토니 크로스에게 연결. 중원에서의 차단. 공 가로챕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리베리 볼 회전시킵니다. 그대로 막았습니다. 골키퍼 멋지게 몸을 날렸습니다.
야, 오늘 키퍼 날라다닙니다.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자, 공 따내는 기회인데요. 태클. 자, 찬스인데요. 강태인데요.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후반전 출발해 보겠습니다. 큰 변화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만 조직력에서 또 전술에 약간의 변화는 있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
자, 골키퍼 막아냅니다.
아, 정말 듬직한 키퍼의 듬직한 선방입니다.
머리로 연결합니다.
어, 좋습니다. 머리에 눈이 달린 것 같아요.
공 잡는 강태. 네, 역시 아군 진영에서는 이런 깔끔한 태클 필요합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반대편으로 방향 전환 좋습니다.
아, 큰 방향 전환 패스. 아, 저렇게 정확한 킥을 할 수 있을까요?
크로스. 자, 토니 크로스 오늘도 그 월드 클래스 명성에 따른 활약을 보여줄지요?
그렇습니다. 선수들이 가장 받기 좋은 패스를 넘겨주는 선수, 바로 이 토니 크로스.
역공으로 가야죠. 역공 찬스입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잡아놓고 슛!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경기를 재개합니다. 이 대 일입니다. 자, 크로스하기 좋은 기회인데요. 페널티 박스 안쪽 킥볼 좋은 기회. 모드리치의 골입니다. 아, 지금 실점을 하고 말았습니다. 골키퍼가 이런 거는 사실 정상적이라면 잡아줘야 되는데 역시 기량이 좀 떨어져요. 삼 대 일에서 다시 한번 킥오프 하겠습니다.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보네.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공 잡는 크로스. 모드리치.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아, 골도 노쇼를 하는 호날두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And on
사라집니다.
자, 이 찬스는 잘 만들었지만 역시 마무리를 잘 해야 또 골이 터지는 것이 축구죠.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좀 침착하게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다시 한번 카세미로에게. 가레스 베일. 타이밍 좋습니다. 태클.
네, 지금 소유권 찾아왔어요.
아, 찬스죠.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카세미루. 리베리입니다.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베일입니다.
No, I don't want no rest.
네, 반칙이죠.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크로스인데요. 슈팅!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또 한 번 실점합니다. 또 한 번 실점합니다. 수비 라인 완전히 정신줄을 놨습니다.
네, 아.
앞서가는 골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 경기 운영하기가 한결 편안해졌죠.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너무나 묶었어요.
지고 있는 상황에서 키퍼가 이렇게 계속 불안하면 다른 선수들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호베르토 카를로스. 가레스 베일인데요. 수비 뚫어냅니다. 보입니다. 슛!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아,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 또 득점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카림 벤제마! 이런 걸 옛날엔 어림없는 볼이라고 했었는데요. 잘못 쳤습니다.
아, 사실 이런 찬스를 좀 살려줘야 경기를 좀 쉽게 풀 수 있는데요. 참 안타까운 상황이 됐습니다.
크로스의 터치 보세요. 어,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볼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넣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들어갑니다. 멋진 궤적을 그리며 골네트를 가릅니다.
야, 이건 정말 못 막습니다. 완벽한 궤적이었습니다.
시간이 계속 흘러가는군요. 이제 딱 일 분 남았습니다. 호날두 전개해야죠. 슛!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 나왔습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지칩니다. 지금은 옵사이드입니다. 프랑크 리베리.
좀 일찍 들어갔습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슈팅 시도 들어갔어요. 로켓 런처.